손녀 유나야, 어느 사이 커서 결혼이라니 기쁘고도 서운하구나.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영상으로 축하하니 마음이 섭섭하다. 그래도 지성군을 보니 유나를 많이 사랑해 줄 것만 같아서 안심이 된다. 부디 많이 많이 사랑하고 알콩달콩 행복하게 살아래. 그래. 사랑한다.
유나야,
사랑해. 축하해. 사랑해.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유나 지성이 결혼하는 두 사람에게 위로 하늘의 복과 아래로 깊은 샘의 복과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이 평생토록 임해서 하나님께 영광 나타나는 귀한 가정이 된 것을 예수님 이름으로 선포하며 축복합니다.
유나야, 결혼 축하한다.
유나야, 행복하게 잘 살아.
축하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해.
유나, 결혼 축하한다. 결혼해서 열심히 살고 또 공부하니까 공부도 열심히 하고 모든 학과를 잘 마치고 둘이 잘 살기 바란다. 지성이 하고 둘이 인정있게 끝까지 잘 살길 바란다. 결혼 축하해.
유나야, 갈라고 마음을 먹는데 여, 여권을 내놨는데 참 세월 관계로 못 가니까 죄송하다. 축하한다. 열심히 잘 살아라.
빠이빠이, 사랑해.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두 사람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오늘 새롭게 출발하는 두 사람의 사랑의 온도가 항상 오늘만 같기를 바라고, 유나야 결혼 축하해.
유나 결혼 축하해.
사랑해.
사랑해.
바라고.
지성이 형
결혼 진심으로 축하해.
예쁜 가정에 하나님의 축복이 넘치길 바라고요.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 두 사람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늘 함께하길 기도합니다.
Felicidades.
축하합니다.
누나 결혼 축하하고요. 그 행복한 결혼 생활 하시고 제가 항상 기도하겠습니다.
누나 정말 결혼 축하해. 지성이 형이랑 같이 행복하게 그리고 어, 콩닥콩닥 잘 지냈으면 좋겠고, 그리고 항상 하나님 안에서 살면서 예쁜 사랑을 계속 지속해 나갔으면 해. 사랑하고 축하해.
한다고 들었어요. 행복한 결혼 생활 하시고 그리고 영원히 예쁜 사랑하세요. 한다고.
우혁이야, 누나 결혼한다고 들었어. 누나 엄- 결혼 엄청 축하하고 그리고 그 매형 매형분한테 엄청 잘해줘야겠다. 누나 그럼 결혼 축하해. 축하하고.
유나야, 이모야, 유나야, 결혼 너무너무 축하하고, 어, 코로나 때문에 미국에 직접 가서 축하를 못해줘서 너무 안타까워. 하지만 우리 유나가 정말, 어, 어, 지성이를 만나서 행복하게, 더 행복해졌으면 좋겠어. 어, <laughs> 우리 이모와 이모부처럼 우리 깨 안 사는 거 알지? 우리 집은 깨가 항상 넘치거든.
깨가 좋아라. <laughs>
어, 그러니까 유나, 유나도, 어? 이 우리 이모와 이모부처럼 깨가 쏟아지는 그런 가정 만들기 바래. 유나야 축하해.
축하해. 삼행시.
<laughs> 이모부는 삼행시를 할 거야.
어, 어, 어.
자, 어, 내가, 어, 띄, 어, 오늘 띄울게. 한,
한국에서 가지는 못하지만 유나 결혼 축하해.
유, 나.
나중에 한국 오면 맛있는 밥 사줄게. 결혼
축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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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결혼 축하해.
행복해.
행복해.